혼자여도 즐겁다. 발길이 닿는 곳마다 웃음이 저절로 나오는 매력적인 장소들. 내 안의 소녀 감성을 깨우는 취향 저격 싱가포르 여행. 지금부터 시작! 소녀 감성 싱가포르 여행. 역시 제일 먼저 찾은 곳은 싱가포르의 랜드마크, 싱가포르 플라이어. 여기에서 높은 곳에 올라 싱가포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거든요.
Thank you.
직원의 안내를 받아 드디어 대관람차 안으로.
백육십오 미터면 얼만큼이지? 이거 한 삼십 분 간다고 했는데 빨리 끝까지 올라갔으면 좋겠다. 롤러코스터처럼 막 흔들리는 거 아니고 그냥 원래 앉아서 되게 로맨틱하게 얘기하고 막 그래야 제맛인데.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여긴 싱가포르 플라이어라고. 커다란 유리창을 통해 바라보고 있으면 그냥 좋더라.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저거 슈퍼트리도 보인다. view가 다 달라. 낮에 타는 것도 되게 예쁘다. 캡슐이라서 되게 덥고 막 이렇게 해가 바로 들어올 줄 알았는데 에어컨 나와서 짱 시원해요.
자, 이제 어디로 가볼까?
나는 지금 배 위에 있어.
여기, 여기. 여기는 마리나 베이 샌즈 스카이파크 전망대. 싱가포르의 전경이 와, 멋지다. 그리고 드디어 꿈에 그리던 마리나 베이 샌즈 수영장. 아, 넘나 멋진 곳. 역시 수영은 도시를 내려다보며 해야 제맛인가?
여기가 플라워돔. 헉, 엄청 넓은데?
이번에는 가든스 바이 더 베이의 플라워돔이야. 자, 우선 티켓부터.
싱가포르 밖에는 되게 더운데 시원한데? 선인장 시원한 데서 자라. 신기 신기. 아! 바오밥 나무다. 어린 왕자에 나오는 바오밥. 우와. 어, 나도 다음에 친구랑 같이 오고 싶어. 사람들.
여기가 꽃밭인가요? 새아꽃! <laughs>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꽃으로 둘러싸인 길을 걸으니 기분이 up up! 이제 클라우드 포레스트로 가볼까요?
우와, 아, 대박이다. 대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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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여기 진짜 이쁘다. 밑에 뚫려 있어요.
이렇게 슈퍼트리 사이를 걸어보는 것 참 좋아요. 이번에는 싱가포르 엠알티에 도전! 아, 뭐지? 이 익숙한 기분. 익숙해, 익숙해. 어렵지 않아요. 래플스 호텔에서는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애프터눈 티를 즐길 수 있어요.
Thank you.
좋다. 좋아. 싱가포르에 오면 꼭 마셔봐야 한다는 칵테일, 싱가포르 슬링을 마시러 왔어요. 바텐더가 shake it shake it 해주면 짜잔! 싱가포르 슬링 완성!
저녁 노을을 연상해서 만든 색깔이라고 했는데 되게 예쁘다. 뭔가 여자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산뜻하고 달달한 맛? 이걸 먹고 취했다고 한다. 약간 갤러리에 요즘 현대 아트 같은 것들도 많이 있었고 수공예로 만든 가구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뎀시힐에서 <laughs> 제일 핫하다는 피에스 카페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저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약간 숲속에서 커피 마시는 느낌. 헉! 로고가 필기체로 쓰여 있다고. 이거 만든 사람은 어느 정도 센스가 있다는 거죠. 데코레이션 예쁘다더니 짱인 것 같아요. 진짠 것 같아.
사람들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어요. 한둘이 아니네. 다들 뭐하고 있는 거죠? 맞아요. 가든스 바이더 베이에서는 슈퍼트리 쇼가 짜잔! 나 좀 봐. 나 왜 이렇게 신났니? 그리고 머라이언 상이 있는 머라이언 파크의 야경과 정말 심쿵심쿵한 야경이 멋진 루프탑 바. 정말 예술이죠? 낮보다 더욱 매력적인 싱가포르의 야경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 싱가포르에 가면 꼭 사야 하는 리스트만을 모았어요. 무스타파 쇼핑몰에서 결정장애가 온 사연까지. 소녀감성 싱가포르 여행, 여행 선물편 기대해주세요.